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서울 종로구 창성동 단독주택매매, 경복궁역 단독주택급매매. 건축물대장엔 연면적이 12평으로 되어 있지만 2006년 리모델링에서 실제는 15평으로 넓어진 1층 단독주택입니다. 기존 한옥 느낌을 주고 싶어 기둥과 대들보는 그대로 쓰고 기와는 지붕 속에 넣어 한여름 직사광선을 조금 덜어낼 수 있게 했습니다. 5. 리모델링하면서도 마당을 없애지 않아 작지만 햇볕이 잘 드는 남향집의 장점을 살린 집이고 방 2개, 화장실은 1개입니다. 경복궁역 도보 8분, 버스정류장 도보 1분 거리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통인시장 도보 3분 거리로 시장 보기 좋습니다. 또 청운초등학교, 청운중학교, 경복고등학교가 도보 10분 거리 학세권으로 아이들을 키우기에 좋고 강북삼성병원이 도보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 경복궁과 청와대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 수성동계곡, 인왕산 입구 도보 15분 거리에 있어 산책과 등산하기 좋습니다. 토지면적 72제곱미터 21평, 건축면적 49제곱미터 15평, 연면적 49제곱미터 15평, 부동산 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